오늘 우리 진실만을 얘기해야 되는 타워로 왔어.
어, 진실만을?
뭐라고?
뭐라고?
그래, 우리 드리미 멤버들 서로서로 진실만을 얘기해서 오늘 더 가까워지는 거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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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어색해, 얘들아? 니네 어 맞고 싶어.
어?
아, 아, 왜 나만 달라?
야, 당찬이 맞았다.
<laughs>
<laughs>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거냐면 이 트롤 버튼 타워를 올라가면서 서로한테 궁금했던 진실 게임을 하면서 올라갈 건데 순서대로 상대방을 지목해서 질문할 수 있고 거짓을 얘기한다면 이걸로 처단을 해주는 거야.
유후!
맴매 맴매. 알겠지? 무슨 말인지?
너무 무서워.
오케이. 내가 이럴 줄 알고 길 가다가 산 진실을 꿰뚫는 안경 장착?
너 잘못 산 거 아니야?
너 지금 거짓말했지?
어, 어, 나? 어, 언제?
거짓말했잖아!
<laughs> 야야!
내가 맞았어.
거짓말하지 마!
내가
<laughs>
<laughs> Let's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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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첫 번째 공격 지점은 이 초록색이 끝나는 지점에서 한번 하겠습니다.
어디야? 오케이.
아, 긴장된다.
자, 내가 먼저 질문하겠다. 첫 번째 공격은 바로 홍챠! 첫 번째 구르는 용과맨에게 물어보겠다.
누구야, 누구야? 아!
오!
자, 용과맨이 생각하기에 진심으로 홍차의 실물을 보고 땡땡을 닮았다고 생각했다.
뭐냐?
오, 뭐야?
아! 안 돼!
진실만을 얘기해야 돼.
나는, 어, 어, 나는 오늘, 나는 오늘 이 안경을 써가지고 진실만을 말해야 되는데.
<laughs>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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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때릴 준비, 때릴 준비. <laughs> 왜 이렇게 고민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고민해, 왜 이렇게.
<laughs>
나 말, 말할게. 프레리도.
야! 걔는 이상하게 생겼잖아!
아니, 닮았어. 아니, 프레, 프레리도 귀엽잖아.
야, 무슨 프레리독에 전혀 닮은 부분이 없는데. 야, 저 사람 안경 벗겨.
귀여워.
왜냐면 진실을 얘기를 하질 않아.
왜?
아, 비밀을 말하는 안경이었네.
어, 그니까 거짓말을 말하는 안경이야. 야, 얘들아, 일단 다음 코스로 가자.
자, 당찬?
나, 나야?
당찬 데이트 한 적 있지?
데이트?
어.
어, 아, 해본 적 있지.
좋아. 데이트 하면서 가장 창피했던 일은?
가장 창피했던 일?
방귀 꼈지?
똥 쌌지?
너 마려웠지?
야, 얘들아!
똥 싸게야?
얘들아, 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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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보여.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어, 진짜 솔직하게 말해. 내 눈을 봐. 내 안경을 보라고.
그, 데이, 데이트하다가
똥 쌌지?
어.
기침이 나서 콜록했는데 콧물이 주르르.
<laughs>
<laughs> 아!
야! 야, 이거 만족스럽다.
야, 진실이다! 야,
오케이.
아!
진실이다, 진실!
넘어가, 넘어가. 너도 말해!
아, 내, 내
뭐야?
응, 난 말 안 해!
진실이.
아, 나도 왜 때리냐고!
<laughs> 야, 근데 진짜 콧물 나와가지고 그거 어떻게 가렸냐?
어, 어,
그러니까, 많이 추웠나 보다.
응.
얘들아, 내 흑역사 드러내지 마.
야, 여기다, 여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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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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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하면 어떡해.
좋아, 이번에 그럼 내가 슈아한테 질문을 하지.
어?
어?
어, 해봐.
뭐야, 뭐야, 뭐야.
왜 시범한테 질문하지?
<laughs>
자, 가장 최근에 우리 드리미 멤버한테 질투심을 느꼈던 순간은 언제일까요?
야, 이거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이거 나 아니야?
나잖아.
당연히 나지.
나잖아. 너무 리더십이 좋아서.
왜? 나 너무 비꿀잼이잖아.
그치, 봤지? 나 좋아하잖아.
대답한다.
어?
어, 그래, 대답해봐.
그래.
나는 홍챠 선장한테 질투심을 느꼈어.
아! 뭐야, 뭐야!
야, 말,
야, 거기서 말하면 어떡해.
야, 질투심을
야.
<laughs>
느꼈는데, <laughs> 질투심을 느꼈는데 왜 떨어져? <laughs>
슈아야.
절대.
아니야, 딱 봤는데 거짓말하다가 떨어진 거야.
내가 슈아 대신 대답해볼게.
그래.
왜냐면 홍차는 장원영 닮아가지고 예뻐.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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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그렇지.
<laughs> 나이스.
왜냐면 나도 많이 먹고 싶은데 홍챠 선장이 엄청 많이 먹어서 부러워서 질투심을 느꼈다.
야!
아, 맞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야.
그게 왜 질투심 나는 일이야?
야하하.
<laughs> 나 간다. 얘들아, 나 떨어뜨리지 마.
아이고, 아이고.
야! 야!
계속 뛰어, 계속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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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야, 컨트롤
아, 됐다, 됐다.
야, 요즘 말 늘었다.
짱인디?
나는 선장한테 질문하겠어.
어?
어?
어,
나한테? 어, 무슨 질문일까?
멤버 중에 제일 닮았다고 하면 짜증나는 사람은?
닮았다고 하면 짜증나는 사람?
짜증나는 사람?
아, 이거 어떻게. 야, 얘들아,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정해져 있지.
지금 못생긴 안경 쓰고 있는 사람 있잖아.
정해져 있지.
못생긴 안경.
정해져 있지.
얘들아, 모이지 말고.
간다!
어.
나는 바로 당찬이!
야!
<laughs>
<laughs> 야, 그거 왜
왜냐면,
통과!
인정하고 있어, 슈아는?
왜냐면 당찬이 나보다 말랐으니까!
통과!
그러네.
나는 많이 먹으려면은 너무 날씬하면 안 된다고.
아, 그런 거였어?
자, 당찬아, 너 와.
네.
응, 너 죽어.
야, 너 왜 날 터뜨려?
어.
<laughs> 오, 야, 다음에 다시 내 질문이야? 아, 이거 무슨 질문할지 나 너무
야, 무서워.
지금 무서워.
기대되는데?
질문이 너무 무서워. 어.
여기서 할게.
어, 진짜?
당찬이한테 질문하겠어.
<laughs>
야, 나, 나야, 무서워. <laughs>
<laughs> 자, 질문! 나는 한 번이라도 슈아가 예쁘다고 생각한 적 있다!
어.
어?
우와, 어떡해!
이거 말해도 되는 거야?
어, 야, 질문이
대답해!
내가 좀 예쁘긴 해.
진실만을 얘기해야 된다고!
슈아한테 예, 예쁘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고? 어, 어.
야, 왜 콧물을 흘려? 아까 데이트했을 때 기억이 생각났냐? 왜 콧물을 흘리냐?
콧물이 주르륵.
아, 이런 식으로 흘렸구나.
<laughs>
<laughs> 어, 어.
야, 당첨 빨리 대답해, 빨리.
아, 당연히 있다. 우리 드리미 멤버들은 다들 이쁘고.
어?
아, <laughs> 이거 뭐.
우와! 뭐야, 뭐야? 왜, 왜 때린 거야? 왜, 왜, 왜
<laughs>
너무 너무 설레서 너무 설레서.
때린 거야? 아, 아, 근데 내 안경이 말해주고 있어. 진짜래.
아니 아니 다들 잘생기고 이쁘니까 드림 멤버들은 그런 거지.
아, 알겠어. 일단 알겠.
내가 좀 예쁘긴 해. 아!
홍차에게 질문할게요.
뭐지?
요.
팬더단들도 진짜 공감할 거야.
뭐야, 무서워.
다 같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소리 없는 방구 끼고 안 낀 척한 적 있다.
야!
아, 냄새나!
<laughs> 야!
<laughs>
나는 그런 적 없는데.
야, 이건 상황도 말해줘야 된다, 홍챠.
아, 내, 어, 안 돼. 내 카리나 같은 이미지가. 야, 얘들아.
어, 어, 왜?
야, 얘들아. 야, 근데 이거, 야, 근데 이거 없는 사람 없잖아.
어. 어. 어?
야, 이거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 니네도 잠깐만 진실 게임이야.
야.
단 한 번이라도
어?
야, 큰일 났다.
인생에, 인생에서 어, 수업 시간에 어, 빵꾸 나왔는데 몰래 의자 찌끄려가지고 막 의자, 의자 소리인 척 막 거짓말하고 그런 적 있잖아.
아니, 나 없는데? 나 없는데? 나 없는데?
나는 그냥 수업 중에 벌떡 일어나서 그냥 어, 뭐야?
야, 슈아, 거짓말했어.
아,
잘했다.
야, 이거 질문 왜 던지는 방향이 바뀐 거 같냐? 아니, 근데 뭐 다들 한 번쯤 있지 않나?
거짓말했어. 그래, 야, 이거 솔직히 없으면은 어, 간략근 어떻게 된 거야. 어. <laughs>
안 낀 척을 하진 않았어. 벌떡 일어나서 그냥 빵 했어.
야.
붐, 뻥뻥.
대단한데?
그래서 나는 가슴에 손을 얹고 진실만을 얘기하기 때문에 노코멘트 하겠어요.
어.
요조 숙녀니까.
야, 나라 석치기!
아! <laughs> 당찬이가.
<laughs> 와, 잘했다, 슈아. 잘했어.
자, 그러면 질문할게.
어.
누구야?
어, 나 슈아한테 할게.
어?
그래.
야, 홍차, 잠깐.
어. 뭐야, 왜 자꾸 슈아한테? 잠깐만, 아까도 슈아한테 하지 않았나?
야, 이거 단, 이거 홍차 이거 단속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마!
야, 야, 연애 금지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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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왜, 왜, 왜?
빨리 질문에 집중해, 질문에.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어.
슈아, 지금 좋아하는 사람 있어?
어, 뭐야?
있어!
띠리띠, 어?
아, 뭐야?
바로 대답했어.
어?
뭐라고?
있어!
뭐라고?
헐.
홍차라고? 응, 응, 어쩔 수 없네, 홍차의 인기.
잠깐만. 슈아야, 닌 내 좋아하면 안 된대.
아, 가면서 해야지. 있어!
어, 왜 그냥 가냐?
아, 야, 그냥 간다,
있어!
아, 그,
<laughs>
그냥 간다.
아, 잠깐만. 아, 누구,
어, 뭐야, 왜
어?
누군지 설명 안 해주는 거야?
방해 안 해?
당찬이 좀 이상한데 지금 왜 안 때려?
어, 쟤 왜 방해 안 해?
누굴 좋아하냐고는 안 물어봤잖아.
안 되겠다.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아,
어, 어, 일로
당찬아!
<laughs> 아니,
와.
너 그러면
얘들아.
당찬아,
왜, 왜,
안 되지, 이 녀석아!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laughs>
<laughs>
<laughs> 슈아야, 질문해.
나는 당찬!
어? 아,
어, 나야?
뭐야!
잠깐만. 아, 이거 아닌데.
아, 진짜 다, 다 단속해야겠다.
아, 니네 <laughs> 몰아가지 마, 몰아가지 마.
아,
아이돌 누구를 닮았다고 생각하나요?
네, 스스로요?
우리도 같이 진실 판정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응. 그래, 그래.
양쪽에서?
아, 내가 또 고등학교 시절에 아, 한번 들은 적이 있지. 바로 아, 야, 듣지도 않고. 야, 나 양, 야, 나 양뺨 다 맞았어.
야, 동시에 내렸다. 야, 홍차.
야, 나 양뺨 다 맞았다고.
<laughs>
여자 합 좋았다.
방금, 방금은 그냥, 그냥.
<laughs>
<laughs> 아, 미안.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자, 가면서 질문 대답할게.
어, 어.
나는 아, 자타공인 아, 안재현을 닮았다고. 자!
바로 죽어, 죽어!
아니.
야, 무슨 안재현이야. 너 그냥 안 자는 사람 아니야? 아, 나 안 자요, 안 자요.
<laughs> 아, 듣긴 들었는데 분명히.
그럼 우리 그냥 건너가도 되지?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사라지는 거야?
바보들.
난 용감한한테 물어보겠어.
아, 또 나야?
아, 영감해.
오.
살면서 길에서 어떤 여성분이 번호를 물어본 적이
이.
어머.
있다.
야, 이거 궁금하다.
아,
어,
진짜?
그 말을 들으니 눈물이 나네요.
왜? 무슨 일이야?
왜지?
어떤 사연이 있는 거야?
바야흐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갑자기 중학생 누나가 껌을 쫙쫙 씹으면서 오더니 야, 너 귀엽다.
아, 좀 많이 옛날로 가네. <laughs>
번호 줄래? <laughs> 야, 뭐야.
야, 야.
아, 이거 실화야. 아, 진짜 실화야.
야, 누가 분노했다. 누가 분노했어.
귀엽다.
너 들어봐, 실화야. 진짜 그러는 거야. 마지막에 너네 진짜 눈물 흘릴걸? 그래서 막 옆에 언니가 하나 더 있었거든?
어. 어.
막 깔깔 웃는 거야. 깔깔? 알고 보니까 벌칙으로 나한테 물어본 거였어.
아, 어떡해.
용감해, 너는 그냥 건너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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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너는 그냥 건너와. 어, 어, 그냥.
아까 보니까 슈아가 나한테 마음을 품고 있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슈아한테 질문을 하겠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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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무슨 착각이지?
자, 어쩔 수 없어. 모두가 나한테 빠져버린 걸. 자,
야, 진실 말하지 않는데 저 사람?
솔직히 용감은 한 번이라도 귀엽다고 생각한 적 있다 없다?
없다!
맞다.
자, 준비하시고
야, 너무 직접 직접.
없다!
쏘세요!
<laughs> 야, 그냥 듣고 싶은 진실을 왜곡하고 듣고 싶은 걸 듣는 사람이다.
<laughs> 어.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이번에는 그러면은
이.
홍챠 선장한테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지?
이럴 수가. 난 진실만을 대답하지.
정말 그럴까? 이번 질문은
더러운 거 하지 마. <laughs> 응가 하지 마.
내 외모가 평균 이하냐 혹은 이상이냐, 이걸로 질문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는 근데 자타 공인. 어, 나를 어 봤잖아 얘들아. 봤잖아. 왜 때릴라 그래?
어.
봤잖아.
아, 자연스럽게 다 알았잖아.
<laughs>
<laughs>
당연히 홍짜는 평균 이상 최상 아 최고야.
아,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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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와, 와, 야, 와!
<laughs> 뭐야, 막, 야, 나 화면에서 돌아가는데 막 믹서기 돌아가는 것만 돌아가.
와! 어. 야, 야, 방금 뭐야? 진짜 대박이다.
야, 그럼 우리 우리 멤버 다 물어보자. 이거 질문 재밌다.
대답이 다 잘못됐네. 있잖아, 얘들아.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딱 세수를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거울을 봐. <laughs> 아, 왜? 아, 왜? 나 안 했잖아.
아, 아, 미안해.
어?
거울의 입장이 약간 돼버려가지고.
어.
나는 용감해.
어?
뭐야? 또 나야?
드디어. <laughs> 또 너냐고?
아, 어떻게 이 인기를?
<laughs>
벌써 때리고 싶은데?
어.
야, 솔직히 슈아 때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용감한한테 질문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laughs>
나는 고백했을 때 차여본 적이 있다.
헐.
어, 하, 아, 아, 항상 차이니까 질문이 잘못됐나?
어.
야.
헐.
야, 용감한 진짜 싸대기 들었다.
야.
<laughs>
야, 싸우러 가, 싸우러 가.
덤벼.
너무
너
<laughs> 대결,
아프다.
덤벼.
대결.
야, 밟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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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와, 와.
<laughs> 당연히 차여본 적 있지.
아, 어.
아, 미안. 때려서 미안해.
그래.
때려서 미안해.
그래. 나랑 사귈래?
오, 오!
저리 가!
<laughs>
<laughs> 그래, 이러, 이렇게 차였어. 이렇게. 이렇게 차였다.
미안하단 말 취소야. 다들 싸대기 준비.
준비!
야!
<laughs> 하나, 둘, 셋.
야, 너네, 너네 지금 나 괴롭히냐?
<laughs> 그럼 그냥 용감한테 물어볼게.
<laughs>
아, 그냥 다 물어보고 싶은데 어떡해?
그래. 일단 물어봐. 나한테 먼저 물어봐.
그럼 다 물어버려. 어.
나는 우리 드리미 멤버 중에 이 멤버가 애교 부리면 심쿵할 것 같다!
이. 어. 당연히 있죠.
이름 말하면서 오세요.
나라고 하면 안 돼.
자, 애교하는데 맨날 애교하면 재밌고 상상. 자, 다시 할게요. <laughs> 말이 꼬였어요.
<laughs> 여기 올라오기 전에, 여기 올라오기 전에 말해야 돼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왜 이렇게
자, 다음
그니까요.
웃겨?
당찬.
이제 아유, 그래도
누구요?
나 아니야?
목소리 귀여운 사람은 슈화지.
어?
아!
어?
야,
마, 말했다.
아, 이건 진실인 것 같은데?
아, 내가 좀 귀엽긴 하지.
아이, 아이, 그니까 어 목소리 톤으로 봤을 때 귀여운 게 맞지.
어떡해, 어떡해.
어
속마음을 바로 말하네.
한 대 때려주세요.
무슨 소리야? 둥글게 아!
때렸어요. 자,
애교 부렸을 때 귀여운 사람?
용감맨.
없는데 나밖에.
어?
나밖에 없어.
때려
거울에 비친
야, 때려줘!
때려.
자기 자신?
아, 맞아.
때려줘!
야, 얘는 안
때려줘!
올라왔으니까 나밖에 없죠.
때려도, 어, 뭐야? 아, 얘는 안 때려도 떨어질 줄 알았는데 지금 뺨
야.
안 돼요, 안 돼요.
쿨타임이었어요.
살려주세요. 안 돼요.
지금 애교 부리는 건가요?
안 돼요. 아니요.
이번에는 용과맨 형한테 질문할게.
헉!
아? 왜 이렇게 날 좋아해 다들.
이럴 수가.
과맨 형은 저번에 나랑 같이 방 썼잖아.
어어어.
맞아, 엠티 때.
나한테 좀 막 설렌 적 있어? 솔직히 남자 대 남자로서.
뭐야?
아, 아니, 아,
남자 대 남자로서.
우에.
야,
아니 아니.
뭐야.
야, 안 돼. 나, 나 남자친구 이미 있어. 공개됐어. 유튜브에.
맞아.
<laughs> 알아, 나도 봤어.
이미 샤브샤브도 먹고 다 했어.
<laughs>
어.
당찬이가 잘해줬던 그 섬세 포인트? 세심 포인트?
아, 근데 있어. 있었어. 뭐냐면 내가 허리가 엄청 아팠었는데 정말 상냥하게 나한테 파스를 붙여줬어. 너무 고마웠어.
어, 아, 아.
어.
인정.
내 등도 붙여주고 내 허벅지도 붙여주고 내 종아리도 붙여주고.
<laughs> 야, 야, 점점 이상해져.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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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점점 이상해져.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오해된다. 오해 생겨. <laughs>
나는 이제 전부한테 질문하겠어.
전부?
뭐야?
이럴 수가.
우결 컨텐츠를 찍는다면 누구랑 제일 하고 싶은지.
아!
우리 멤버?
아니, 잠깐, 우결 컨텐츠?
아, 이거 어려운데.
우리 멤버들이랑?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음.
우리 멤버들?
꼭, 꼭 우리 멤버들이 아니어도 되고.
우리 멤버가 아니어도 된다고? 야, 그러면 고백이잖아. 다른 사람들한테 하면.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고백.
야, 그러면은 진짜 하고 싶은 사람 얘기해. 왜냐면 내가 삐 처리해주고 당사자한테 물어봐 줄게.
음.
나 좀 부끄러워. <laughs>
나는 있잖아. 근데 난 이미 내 마음에 있어.
너, 응.
에?
우리 결혼했어요가 아니라 우리 우정했어요.
아, 아, 아.
나는 신생님이랑 우정을 돈독하게 하고 싶어.
우정 말고 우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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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피했냐?
<laughs> 아, 오.
야, 어떻게 피했냐? 어떻게 피했냐?
야, 나 이제 하도 맞아가지고 때릴 타이밍을 알았어. 이제 그냥 바로 피해버릴 수 있어. 근데 있잖아, 나는 이미 하고 있어. 내 여자친구 현임언님이야. 근데 신생님이랑도 할 거야.
아이, 뒤 뭐야?
뭐야? 야, 양다리 뭐야?
<laughs> 이거 뭐 이건 때리라는 거 아니었어, 이 정도면?
나는 최근에 같이 합방한 적이 있는
응?
와!
뭐?
아!
아, 어떡해!
야!
와! 뭐야? 아니, 말도 안 돼.
다 잘라버렸어.
와.
야, 홍차!
어?
말하면 어떡해.
오.
또 나잖아. 제일 합방 많이 한 사람.
야, 씨.
야, 저 사람 또 입으로 방귀
야, 저 사람
야.
낀다.
나도 나도 저 사람 죽인다.
<laughs>
아, 진짜.
<laughs>
나를 왜 안 놔주는 거야. 다들 남자고 여자고. 아!
왜 입으로 방귀 껴, 용감해?
<laughs>
아, 나 말하기 좀 두려운데.
왜? 빨리 와!
어?
빨리 말해줘! 에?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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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기대돼가지고.
왜 날 때려?
미안해.
나는
어.
우리 멤버 중에 있어.
와? 와, 뭐라고?
뭐?
누군데?
야!
어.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또 나야?
대답 못하면 죽는 거야!
여기까지. 아!
<laughs>
당찬아, 말해, 용감맨이라고.
말해.
와, 진짜 나,
아,
<laughs>
나 피곤하다, 피곤해.
<laughs> 아,
야, 쟤 너 얼마나 부끄러우면은,
피곤해! 너 저리 가!
날 때려!
날 좋아하지 마.
얼마나 부끄러워. 야, 데스매치, 데스, 데스매치, 데스매치.
날 좋아하지 마. 홍차도 나 좋아해?
데스매치, 데스매치, 데스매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용감 빨리 너
날, 날, 날 그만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날 그만 좋아해. 날 그만 좋아해. 좋아!
내가 정상에 서겠다.
<laughs>
야, 나 빨리 가.
어, 뭐야, 아무도 안 죽었어.
나 빨리 가!
야, 뭐야, 이거 왜 사라지는 거야?
뭐야, 사라져.
<laughs>
<laughs> 일 등 홍차. 어, 뭐야?
야, 야, 뭐야, 어떻게 때린 거야?
야, 이게 뭐야? 진실 게임이라니까 왜 데스매치가 됐어? 자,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이것도 다 나 좋아해서 때린
안녕.
짠!
거야.